아직 얼마 안 됐잖아.
얼마 안 됐어. 어.
어차피 마지막 30분이 결정짓는 거 아니야?
아, 그러긴 한데 지금 후반부
어. 상엽 안 보여.
어. 아니 지금 붙어야 돼. 가운데 끝에 붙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벌려. 주고받고 해야 얘네가. 근데 은근히 무조건 나만 주고받고.
아.
뒤가 불안한 애가 내가 수비도 잘 못하니까.
그렇게만 하면 돼.
아이고.
아, 추워, 씨.
할 수 있어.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여지를 남겨두네.
야, 박치훈 뭐 이거 없는 됐어? 양심 없는 애들이 왜 이렇게 양심 없는 애들이 많아.
야, 이거는 보이잖아. 아니야, 형, 저기는 진짜 안 나갔어. 뭘 안 나가. 봤어? 형 안 봤잖아.
출발!
사이드.
어, 어.
이걸 때린다고?
들어갈 뻔했다.
아씨, 1분 뛰고 나온 것 같은데?
나는 맨날 나 가는 팀은 맨날 빨리 뛰나.
그러니까 왜 그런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봐.
와우!
아 진짜 재람이 형을 내가 뽑았어야 되나.
내가 말했지. <laughs> 나 뽑지 말라고.
뭐라고? 한번 해봐.
공격수만 둘 있으면 못해요. 밸런스가 맞아야지.
아 그러니까 내가 수비한다고. 네가 못하니까.
네가 해 그럼 뒤에. 내가 쳐봐.
나 아마 앞에 있을 거야.
아.
오 좋아.
재람이 형 이렇게 되면 오히려 연환이 형이 구멍인 거.
오히려 좋지 뭐.
나가고 연승되던데?
연환이가 억제 꼈어? 몇 시야?
아까 이제 1시간 정도 지났었어요.
됐어? 되게.
그러니까.
어, good. 아, 한식 good.
네? 우리는 1등이야. 그러니까 힘들어가지고 1등이라도 한번 먹고.
사이드 줘야지 사이드!
어!
준비 나이스!
잘 쳤다. 들어갔어?
응.
1대1?
1대1.
여기 만약에 이기면 우리가 꼴등이야. 여기가 이기면 우리 꼴등이야.
야, 아주 존나 지더라.
들어가서 이길 수 있을까?
야, 빨리.
네, 나 톱 시켜줘. 내가 골 넣어.
유니 엄마 잡고
나는 밑에 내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
야, 뒤로 줘, 뒤로.
갔다 왔어?
오오오오.
뭐 문제 있어?
아, 깜짝이야.
나이스.
저거는 인정인가?
왜?
사이드라인에 넣어도?
누구 온대?
자살골이라?
응.
골대로 죽였어.
누가? 언제 간다 그래?
창이 가버렸어.
알았어.
파스 창이 거냐?
네.
나이스. 사이드 주고. 그렇지.
와, 아깝다.
목은 괜찮다.
사이드
목 부은 건 감기.
3분!
아까 찾아봤잖아. 그냥 인후염 이런 거. 제일
추워서 그런가? 파스가.
아, 죄송합니다. 앞에.
하나 올라. 천천히, 천천히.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아니.
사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이상한 짓 될 뻔했네.
<laughs>
아니네.
준민이 컷.
아니지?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오! 아, 까비.
준민, 아이고, 준민. 현성아, 살살 뛰어. 살살해. 준민. 아!
와, 현식굿. 오!
나이스. 들어갔다, 끝이다.
와!
아!
와!
아, 이게 뭔가요?
현식이.
여기 들어가. 비기면 둘 다 들어가.
어우, 저녁 때가 좀 쌀쌀하네.
아, 이거 입고 뛰어야겠다, 그냥. 아, 추워서 안 되겠다. 현성아, 늦지 마.
살렸다.
준민아, 가봐!
살리겠는데? 오, 야!
아! 야야야야야!
오, 역시. 야, 어린애라 금방 보이네.
역시 팩인가? 역시.
와, 저게 팩이다. 아, 눌렸다.
야, 우리 넘어졌으면은 뼈 하나 나갔어.
<laughs> 바로 자꾸 인블렸어.
30대 넘어가는 건데 넘어졌으면은.
애초에 저렇게 안 뛰지.
아, 그렇지. 애초에 몸 사렸지.
벌써 브레이크 다 왔죠.
애초에 A씨하고 욕하고 돌아서지.
아, 미안, 미안, 미안. 못 가, 못 가.
아, 저렇게 몸은 못 날리겠다. 무서워서 진짜.
미안, 미안하고.
준민이 아픈 것 같아.
불어, 불어, 불어.
형 발에서 줘요. 준민이 아프대.
여기, 여기, 여기. 다시 하고.
찍어야지. 이거 하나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공 페널티킥
다치지 마.
<laughs> 그거를 날았어.
끝나서.
<laughs>
끼부터.
아, 저 못할 것 같아. 아, 괜찮아.
그거를.
준민아, 야, 차라 한번.
중에 차.
와, 씨.
네. 힘들어가지고 못할 것 같아. 상당히 맞다.
상동이 차.
화이팅, 화이팅.
아, 너무 가운데다.
아, 힘이 안 차서. 맨날 안 뛰니까.
아.